안녕하세요 여러분, velopert. 방송이 아닌 영상으로는 되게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이군요. 오늘 이 영상에서 다뤄볼 거는요, React Redux의 최근에 브이 칠 점 일 알파 버전에서부터 support되는 hooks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에 대한 tutorial이 문서로도 작성이 되어 있어요. 제가 블로그에 작성을 했는데요. 잠시만요. 여기, 여기에 작성을 해놨고, 여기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이 영상에서 진행을 할 거니까 이 영상도 보시고 이 포스트도 보시고 하면서 진행하시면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은 여러분이 Redux랑 그리고 hooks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모르신다면은 여기에는 링크 보셔가지고 hooks도 배우시고 Redux도 배우신 다음에 이 영상 혹은 post를 보셔야 여러분에게 실제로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서론은 접어두고 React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어서 뭐 Redux 관련 코드도 직접 다 작성하고 그러면서 컨테이너를 만드는 과정에서 한번 hooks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React 프로젝트를 만들 때는 씨알에이를 사용하겠습니다. 그게 뭐 가장 편하고 빠른 방법이니까요. yarn create react app 하셔서 어, react redux hooks tutorial 뭐 이름은 맘대로 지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라이브러리도 설치해 줄 건데요. 아직 이 React Redux에 배포된 이 hooks 기능이 알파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정식적으로 release 된 게 아니라서 설치하실 때 at next라는 태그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현재 방금 만든 디렉토리에 들어가고요. 여기서 yarn add redux 그리고 redux react redux at next 라고 입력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redux devtools extension 이란 것도 설치할 건데요. 이것은 Redux 개발자 도구, 크롬 Redux 개발자 도구에서 사용할 수 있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라이브러리예요. 이렇게 일단 설치를 하시고, 저는 브이에스 Code를 사용하는데 뭐 여러분이 좋아하는 에디터로 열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뭐 Redux 관련 코드를 작성해 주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우리가 프로젝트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우리가 src 디렉터리에 components랑 containers랑 modules라는 디렉토리를 만들 거예요. 뭐 component에는 presentation component 넣을 거고 컨테이너에는 네, 컨테이너들 넣을 거고요. 그 modules에는 우리가 그 리덕스에서 ducks 패턴이라고 한 파일에 액션 타입, 액션 생성 함수, 그리고 reducer 다 넣는 그런 패턴을 사용해서 코드를 작성할 겁니다. 그래서 이 modules 디렉토리에다가 counter 점 제이에스를 작성할게요. 이 counter 점 제이에스에서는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 우리가 만들 프로젝트에서는 카운터도 구현하고 to-do list도 구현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먼저 구현할 건 카운터니까 이 카운터에 관련된 뭐 액션들이랑 reducer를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운터에는요, 두 가지 액션이 있어요. 하나는 increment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decrement예요. 하나는 더하고 하나는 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거 액션 생성 함수 만들어서 내보내 줄 겁니다. 뭐 Redux Actions라고 액션 생성 함수를 쉽게 만드는 그런 라이브러리도 있긴 한데 뭐 굳이 사용하진 않을게요. 안 써도 충분히 편한 방법이 있으니까. 이렇게 액션 생성 함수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초기 상태에 넣어 줄게요. 뭐 초기 상태가 굳이 막 객체일 필요는 없어요. 막 숫자여도 되고 배열이어도 되고 문자열이어도 돼요. 그래서 초기 상태를 영으로 넣어줬고 그 다음에 const counter는 이제 reducer를 구현해 줄 겁니다. state랑 액션을 파라미터로 받아와서 state를 return 해야겠죠. 근데 여기서 state 기본값을 initial state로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그 switch action type, 액션 타입이 뭐냐에 따라서 다른 작업을 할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디폴트 구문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case increment일 때는 기존의 state에다가 더하기 일 한 거를 return해 줄 거예요. 그리고 case decrement일 때는 기존의 state에다가 마이너스 일 해서 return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얘를 내보내 줄 겁니다. export default counter. 이게 ducks 패턴이 기본이에요. 상단에 액션 타입 선언하고 액션 생성함수 선언하는데 이것도 내보내 줬고요. 그리고 reducer 만들고 초기 상태도 있고 그리고 reducer를 기본으로 디폴트로 내보내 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root reducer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금은 뭐 reducer가 하나밖에 없긴 한데 나중에 더 만들어 줄 거니까요. 여기서 import combine reducers from redux 에서 불러와 주시고 방금 우리가 만든 카운터 불러와 주시고 그리고 const root reducer는 combine reducers 해서 이 안에 카운터 넣어서 만들고요. 이걸 또 내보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entry 파일, 이 index dot js 열으셔가지고 store도 만들고 그리고 provider로 이 프로젝트에 리덕스를 적용해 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러야 될 게 꽤 있어요, 지금. 뭐냐면은 import create store 리덕스에서 불러와 주고요. 그리고 import compose with DevTools from redux DevTools extension. 원래는 이제 이걸 설치하지 않으면은 조금 길은 코드로 넣어줘야 돼요. 막 window 점 뭐 underbar underbar 뭐 devtool 막 이런 거 넣어줘야 되는데 이걸 설치해서 사용하면 좀 더 간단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import 어, provider도 불러와줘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만들었던 root reducer도 불러와줘야 돼요. 그래서 store 만들어 주겠습니다. create store 해서 여기에 root reducer 넣어주고요. 그리고 어, compose with DevTools 해서 개발자 도구 적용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 이 app component를 provider로 감싸주면 됩니다. 그리고 store 넣는 거 깜빡하지 마세요. 벌써 store 적용이 끝났어요.